안녕하세요. 빛함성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빛의 성도님들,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오늘 말씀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좋으신 하나님의 마음을 열어 보여주시는 이 귀하고 복된 성경을 우리의 손에 들고 우리의 눈으로 읽고 우리의 귀로 들으며 우리의 입으로 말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으로 또 순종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가 가만 생각해 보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이고 이전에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발견할 수 있는 마치 금광과 다이아몬드 광산을 캐는 그러한 작업과도 같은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기회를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오늘 말씀 안에 깊이 감추어 두신 다이아몬드보다 더 값진 아름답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그 좋으신 하나님의 손 꼭 붙들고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팔 장을 함께 공부할 텐데요. 우리가 지난주에 공부했던 엘리바스의 이야기, 또 거기에 대한 욥의 응답을 거쳐서 오늘은 두 번째 친구 빌닷의 이야기를 들어볼 차례입니다. 팔 장 일 절과 이 절 보도록 하시죠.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였다. 언제까지 네가 그런 투로 말을 계속할 테냐? 네 입에서 나오는 말 거센 바람과도 같아서 걷잡을 수 없구나. 엘리바스의 말에 대답을 하는 욥을 들으면서 수아 사람인 빌닷이 생각을 한 거예요. 닥치거라. 그냥 정말 터놓고 이야기해서 닥치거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게 빌닷은 생각을 합니까? 삼 절 보십시오. 너는 하나님이 심판을 잘못하신다고 생각하느냐? 전능하신 분께서 공의를 거짓으로 판단하신다고 생각하느냐? 삼 절 말씀만 가만 보면요, 어이 맞는 말이에요. 하나님 심판을 잘못하실 리가 없죠. 전능하신 분께서 공의를 거짓으로 판단하실 리가 없죠. 그런데 빌닷이 그렇게 생각하는 근거가 뭐냐? 사 절 보십시오. 내 자식들이 주님께 죄를 지으면 주님께서 그들을 벌하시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니냐. 지금 빌닷은 무엇을 근거로 이야기하고 있냐? 지금 욥에게 닥친 불행의 시작과 근원이 죄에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특별히 누구의 죄에 있다고 생각했느냐? 내 자식들, 곧 욥의 자식들이 그렇게 하루아침에 다 죽어버린 것은 욥의 자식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지금 빌닷은 생각을 하고 욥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야, 여러분 정말 이 빌닷과 같은 친구 하나 있으면 어디 저 쓰레기통에다가 비닐봉지 꽁꽁 묶어가지고 내다 버려버리고 싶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 정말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에게 큰 불행과 고통과 아픔이 닥쳐왔는데 친구가 찾아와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그거 다 네가 죄져서 그래. 그러면서 오 절에 얘기합니다. 그러나 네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며 전능하신 분께 자비를 구하면, 또 네가 정말 깨끗하고 정직하기만 하면 주님께서는 너를 살리시려고 떨치고 일어나셔서 네 경건한 가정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회개해, 회개해. 그러면 하나님이 다 고쳐주실 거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 정말 밥맛 떨어지는 친구입니다. 여러분, 이런 친구 있어서도 안 되겠지만 이런 친구가 되셔서도 안 돼요. 예를 들어 가족을 잃어버린 누군가에게, 혹은 직장을 잃어버린 누군가에게, 나에게 있어 너무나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사람에게 가서 한다는 이야기가, 그 불행의 시작과 근원이 뭐야? 다 네 죄 때문에 그래. 다 니네 가족이 죄를 지어서 그래. 다 네가 죄 받아서 그래. 이런 이야기를 하는 정말 어처구니 없는 그러한 사람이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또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의 아픔에, 여러분의 불행에, 여러분의 눈물에 그런 식으로 반응하는 미성숙한 친구들도 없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욥에게는 불행하게도 이런 친구가 줄줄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새번역 성경이라 조금 여러분들 귀에는 익숙하지 않게 들릴 수 있겠지만 한번 들어보셔요. 칠 절요. 처음에는 보잘것없지만 나중에는 크게 될 것이다. 이게 그 유명한 우리 보통 그 한국 기업 하시는 분들 가면 벽에 매달려 있는, 내 시작은 어떻다고요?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어떻게 한다고요? 창대하리라. 이, 이, 이 말씀을 본문에서 뽑아내서 보면요, 그럴듯하게 들립니다. 그런데 이 본문 안에서 보세요. 지금 수아 사람 빌닷은 욥에게 엉뚱한 죄를 덮어 씌우고 있는 겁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context에서 빠져나온 단 하나의 말씀은 될 수 있으면은 조심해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여러분들 집에 이거 걸려 있으면 이거 떼셔요. 이거 그렇게 좋은 말씀 아닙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께 꾸짖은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꾸짖은 말씀을 굳이 벽에다 걸어놓을 필요가 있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팔 절 이어서 보시죠. 이제 옛세대에게 물어보아라. 조상들의 경험으로 배운 진리를 잘 생각해 보아라. 빌닷이 욥에게 이렇게 말한 이유가 뭐냐? 조상들이에요. 조상들. 소위 말해서 이런 겁니다. 맹자왈, 공자왈, 아, 그 소크라테스가 그러는데, 아, 그 누가 그러는데, 아, 그 우리 조상들이 그러는데, 빌닷의 신학은 철저히 조상들의 지혜에 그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팔 절 이어서 보십시오. 이제 옛세대에게 물어보아라. 조상들의 경험으로 배운 진리를 잘 생각해 보아라. 우리는 다만 갓 태어난 사람과 같아서 아는 것이 없으며 땅 위에 사는 우리의 나날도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다. 조상들이 내게 가르쳐주며 일러주지 않았느냐? 조상들이 마음에 깨달은 바를 말하지 않았느냐? 한번 보세요. 계속 옛세대, 조상들, 조상들, 조상들. 지금 빌닷의 신학은 철저히 조상들에게 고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빌닷의 신학에 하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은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빌닷이 욥을 이토록 엉뚱하게 고발하는 이유 역시도 하나님이 빠진 채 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결국 빌닷의 신학에는 누가 있냐? 내가 있는 겁니다. 내가. 나를 중심으로 욥을 바라보니까 지금 욥은 죄 지은 거예요. 이 죄를 욥이 빨리 회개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가지고 욥의 삶을 재단하고 정죄하고 평가하고 그렇게 하고 있다 보니까 욥이 온통 죄투성이의 사람으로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요? 조상들의 입을 빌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결국은 그것이 나라는, 자기라는 중심성을 가지고 친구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십일 절부터는요, 재밌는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데요. 맞지만 틀린 말을 빌닷은 이어갑니다. 십일 절 보세요. 늪이 아닌 곳에서 왕골이 어떻게 자라겠으며 물이 없는 곳에서 갈대가 어떻게 크겠느냐. 왕골 그러면 뭐 뭔지 잘 우리가 익숙하지 않, 않지 않습니까? 어, 옛날 그 이렇게 문서들이 많이 발견되는 종이가 파피루스죠. 파피루스. 대나무 껍질을 이렇게 벗겨가지고 펼쳐서 거기에다 글씨를 새겨 넣어가지고 만든 왕골이 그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대나무 파피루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물이 말라버리면 왕골은 벨 때가 아직 멀었는데도 모두 말라 죽고 만다. 여러분 그냥 집에다 파 하나만 요렇게 심어놔도요, 물 안 주면 어떻게 됩니까? 다 말라 죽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간단한 자연의 이치인 것이죠. 지금 빌닷은 이처럼 자연스러운 자연의 이치를 빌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 하느냐? 십삼 절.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의 앞길이 이와 같을 것이며 믿음을 저버린 사람의 소망도 이와 같이 사라져버릴 것이다. 그런 사람이 믿는 것은 끊어질 줄에 지나지 않으며 의지하는 것은 거미줄에 지나지 않는다. 무슨 이야기예요? 빌닷이 맞는 말 하는 겁니다. 너 하나님께 너의 뿌리를 박고 있냐는 거예요. 너 하나님께 너의 삶의 기반을 잘 박고 있느냐는 겁니다. 하나님께 뿌리를 박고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파피루스처럼 말라 죽어버린다는 거예요. 땅에 신기운 물이, 식물이 물을 얻지 못해서 말라 죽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그런 것은 거미줄에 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기대어 살고 있는 집도 십오 절 서 있지 못하며 굳게 잡고 있는 집도 버티고 서 있지 못할 것이다. 거미집이 그렇지 않습니까? 거미줄이 아무리 멋지게 쫙 쳐 있고 그 중심에 딱 거미가 발 여덟 개 가지고 버티고 있다고 한들 이거 그냥 뭐 사람 손 하나 스쳐 지나가면 바람 한번 불면은 다 무너져 내리는 거 아닙니까? 마치 하나님께 중심을 잡고 있지 않은 삶, 하나님께 뿌리 내리지 않은 삶이 그와도 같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맞는 말이에요. 계속 이어서 보실까요? 십육 절요. 비록 햇빛 속에서 싱싱한 식물과 같이 동산마다 그 가지를 뻗으며 돌무더기 위에까지 그 뿌리가 엉키어서 돌 사이에 뿌리를 내린다고 해도 뿌리가 뽑히면 서 있던 자리마저 나는 너를 본 일이 없다고 모르는 채 할 것이다. 식물이 막 너무 잘 자라가지고요, 이렇게 바위 위에까지 막 뿌리를 박은 거예요. 어, 어떤 때 보면 그러는 거 있지 않습니까? 바위인데 요 위에 막 식물이 자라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한 식물이라고 할지라도 한순간에 뿌리가 뽑히면은 어디 있던 것이냐 알아볼 수 없다는 것이죠. 어떤 삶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뿌리를 박지 않은 삶이 마치 그와도 같더라는 겁니다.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동시에 틀린 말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욥은요, 하나님께 뿌리를 단단히 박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지금 욥의 세 친구보다 훨씬 더 하나님께 단단하게 뿌리를 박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욥이었다고요. 오히려 하나님이 욥을 자랑하고 하나님이 욥을 이 지상 위에 존재하는 가장 경건한 사람이라고 주목하여 보셨기 때문에 욥에게는 이러한 고난이 닥친 것이에요. 그러니 지금 빌닷이 하는 이 말은 욥에게 있어서만큼은 틀린 말이 되고 마는 겁니다. 빌닷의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사람들의 고난과 아픔과 인생을 바라보며 해석할 때 절대 내 중심으로 바라보지 마세요. 아, 내가 경험했으니까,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이야기했으니까, 다른 사람들도 다 그랬는데 오히 하나님께 뿌리를 분명히 박지 않았기 때문에 저 사람은 저런 일이 일어났구나. 여러분, 천만에요. 이 세상에 일어나는 고통과 아픔과 눈물에는요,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들은 언제든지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어요. 우리가 지난 주일 어저께 교회에서 예배 시간에 설교 중에 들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아픔과 고통을 겪는 이웃들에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예요? 자꾸 말 많이 하는 거예요. 자꾸 내 생각을 밝히는 거예요. 여러분, 입을 다무십시오. 그냥 함께 울어주십시오. 밥을 사주시고 커피를 사주십시오. 그냥 그 사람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지금은 충분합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의 기도를 통해서, 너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공동체의 기도를 통해서 그 아픔의 시기가 지나고 나면 그때 욥과 같은 나의 형제와 나의 자매가 그 이유와 그러한 과정을 나에게 이야기해 줄 거예요. 그때 우리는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는 고통을 내 방식대로 이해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고통이 내가 이해가 되지 않는데 어떻게 너가 그걸 이해할 수가 있겠어요? 때로는 기다려줘야 되고요. 때로는 입을 다물어야 되고요. 때로는 조용한 기도로 나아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부디 빌닷과 같은 사람이 되지 맙시다. 더 나아가 부디 내 주변에 빌닷과 같은 형제와 자매가 나에게 닥쳐 들어와서 너 죄 지어서 그래 라고 엉뚱하게 정죄함 받는 일도 없기를 또한 하나님께 간구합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엉뚱하게 정죄받고 비판받고 비난당하는 욥의 모습을 보면서 가슴을 쓸어내리게 됩니다. 혹 내 인생에는 빌닷과 같은 친구가 없었는가? 혹 나는 누군가에게 빌닷과 같은 존재는 아닌가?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특별히 형제와 자매의 고통을 깊이 깊이 마음속에 함께 아파할 수 있는 사람 되어서 입을 열어 그를 정죄하지 않고 입을 다물어 눈물로써 그의 아픔과 그의 슬픔에 공감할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아픔에 함께 우시고 심지어 죽기까지 하신 예수님을 더욱더 닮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